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여기가 정선입니다. 정선군 임계면 덕암리라는 곳이고요. 제 옆으로 전이 넓은 전이 한 필지, 그 다음에 그 전을 그 뒤로 하고 그 임야가 한 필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변부 천천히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이렇게 비탈면에 걸쳐 있는 전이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경계는 여기 나무들 있는 밑으로 해서 여기 컨테이너가 하나 있는데 컨테이너 뒤편이 경계가 됩니다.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 세멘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그 동네를 지나왔는데 여기서부터 저 위쪽으로도 길은 조금 더 연결이 돼 있습니다만 거의 막다른 곳입니다. 그러니까는 저 골 있는 쪽이 막다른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기서부터 이렇게 맑은 개울이 하나 흘러내려와서 본 물건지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여기는 면적이 넓다 보니 이렇게 걸어가면서 평면적으로 설명을 드려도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은데, 나중에 뒤에 이제 매물 정보 시간에 좀 더 그 지적도를 보면서 좀 더 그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여기는 이렇게 지금 고랑이 나 있는 이 전은 2051평쯤 되고요. 저 전 뒤로 저기 뒤에 그 나무들이 있는 저쪽으로 삼각형 모양의 임야가 하나 4800평짜리 임야가 붙어 있습니다. 임야는 농림지역에 들어가는 임업용 산지고, 여기 용도지역은 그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동네에서 한참 돌아서 여기 이제 그 본 물건이 위치하다 보니 자연인처럼 사시려고 하시는 분, 집을 지으시고 이쪽에 텃밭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 규모가 있습니다만 밭을 일구시고 저 뒤에 임야를 개간을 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여지고요. 맑은 물이 흐르는 개울이 자꾸 저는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데, 이렇게 보니까 뭐 저 아래쪽은 잘 이렇게 그 걷어내고 하면은 뭐 수영장을 하나 만들어도 될 정도의 그런 그 장소입니다. 토지는 아마 그 좀 더 이제 경계를 살펴봐야 되겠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걸로 지적도 상에는 표현이 되는데, 어쨌거나 저 뒤쪽에 임야 뭐 약간 좀 경사는 좀 있어 보입니다만, 이렇게 그 밭이 저기 지금 그 덤불들이 이렇게 내려오는 저기가 이제 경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려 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경계가 되고요. 여기 전기 상황은 저 아래에 그 맨 마지막 집에서 여기까지는 한 200-300m 정도 그 제가 추측컨대, 그래서 전봇대 하나나 두 개 정도는 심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고요. 저기 지금 지붕이 하나 보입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경계는 이쪽 그 이렇게 개간이 돼 있는 이쪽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아래쪽에 보면은 집들이 저렇게 그 듬성듬성 그 몇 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부동산 물건은 약간 뭐 경사가 있는 밭이긴 하지만 저 위에 컨테이너가 있는 쪽은 뭐 그래도 그 평탄지니까 그쪽에다가 뭐 이렇게 집을 안 친다던가 아니면은 여기 계곡 옆으로. 근데 계곡 옆은 조금 좀 시끄러울 것 같으네요. 이 물소리가 조금 제법 들립니다. 그래서 저 뒤에 있는 임야까지, 저 뒤에 임야는 뒤에 매물정보 시간에 또 지적도 그 다음에 드론 영상으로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이 앞에 그 잡목들이 많이 나 있는 여기도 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아마 저희가 개간하기가 조금 어려운 뭐 돌들이 있거나 하니까 저렇게 남겨놓은 것 같은데요. 전 한 필지 안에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이렇게 보니까 정말 물은 깨끗하고 물소리 아주 청량하게 들리는 계곡을 바로 접하고 있는 자연인 토지. 여기 그 금액 궁금하실 텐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맨 뒷부분에 매물정보 시간에 금액을 얼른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치고 드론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렸던 그 전과 임야, 덕암리에 위치한 본 매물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편, 그러니까 요 차 있는 곳, 컨테이너 있는 곳 쪽에서 보면 조금 평탄하고, 이렇게 그 빨간색 테두리 안으로 들어오는 하단부가 전이고, 그 위쪽으로 나무들을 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작은 소나무들이 조금 심어져 있었는데요. 그 소나무들, 작은 소나무들이 심어져 있는 곳이 임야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쪽으로 동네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 여기 세멘 포장이 잘 된 도로를 따라서 저기 파란색 지붕이 하나 보이는데 거기가 이제 맨 마지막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기서부터 본 물건지까지는 한 150m, 200m 정도 봐도 넉넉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야의 높이는 지금 본 드론의 높이가 거의 한 120m 정도 올라가 있으니까 최고 높이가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따라서 이제 반대로 돌면은 저 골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골은 저희가 이제 막다른 곳입니다. 저 위에 쪽이. 그래서 물론 이제 올라가면서 방금 이제 파란색 지붕이 하나 보였을 텐데 거기는 아마 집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거의 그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곳이 요 자리는 맞은편 임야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꽤 높습니다. 그래서 골과, 그러니까 높은 산과 산 사이에 골 속에 이렇게 앉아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자연인처럼 양봉 이런 거를 해도 괜찮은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매물 정보 좀 더 자세하게 일러드리면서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맑은 계곡을 접하고 있는 자연인 토지 전과 임야로 구성되어 있는 본 물건지 위치 정보는 정선 쪽에서는 이쪽 그 삼척 방향으로 여기 424번 국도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게 하장면 방향으로 가시다가 본 물건을 만날 수가 있고요. 저쪽 저는 강릉 쪽에서 내려왔는데 여기 35번 국도를 따라서 임계를 지나서 밑에 그 태백 쪽으로 내려가다가 여기 토산 삼거리라는 곳에서 우회전을 해서 본 물건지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여기를 조금 더 넓혀서 위에서 살펴보면 이따가 뭐 드론 영상, 앞서 드론 영상으로도 보셨습니다만 여기 컨테이너가 하나 있고 제가 차를 여기다가 세우고 여기서부터 걸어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설명을 드렸고, 요 토지도 요 이게 세면 포장된 도로 옆에 있는 계곡을 접하고 있는 요 토지도 본 물건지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살짝 볼록하게 여기 뭐 개간이 덜 된 것처럼 보이는 요것도 이렇게 전 아랫단에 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여 밑에 맨 마지막 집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한 150m에서 200m 정도 정확하게 실측을 안 해봤습니다만 그쯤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지적도의 모양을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임야는 그 농림지역이라서 임업용 산지에 들어가고요. 여기는 그 생산관리지역의 전입니다. 여기는 사유지입니다. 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이렇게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이 주변에 국유림이 붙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기는 사유지고, 또 하나 전과 임야를 따로 분리해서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서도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요쪽은 뭐 경사가 조금 있고요. 여기는 경사가 아주 완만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자연인처럼 지내시면서 여기 뭐 양봉이나 이런 걸 하셔도 되고요. 농사 짓기가 조금 좀 힘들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임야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작은 와송들이라 그러나요? 작은 소나무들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여기는 뭐 요거를 조경용으로 뭐 내다가 팔아도 될 그런 와송, 그러니까 그 낮은 소나무들, 키 작은 소나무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변은 침엽수림보다는 이렇게 낙엽송 같은 이런 나무들이 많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그런 곳이고, 동네는 요쪽이 맨 마지막 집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100m 정도 계산을 해도 되겠네요. 여기가. 그래서 뭐 전봇대를 하나 정도는 이렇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하여튼 어쨌거나 요 밑에 집이 한 세 채 정도 있고 거의 뭐 농막처럼 돼 있는 집도 있고, 제가 차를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보니까, 그래서 여기는 뭐 자연인처럼 사시면서 금방 말씀드렸던 뭐 양봉이든 아니면은 뭐 농사를 짓던 하시고, 이쪽에는 또 다른 뭐 약초라든가 아니면은 뭐 산양삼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구상을 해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토지였습니다. 자, 토지 이음을 살펴보면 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밑에 전 생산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6783제곱미터, 약 2051평쯤 되고요. 뒤에 임야는 보시는 것처럼 농림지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임업용 산지입니다. 산지관리법에 따르면 면적은 15,868제곱미터에서 4,800여 평쯤 됩니다. 매물 정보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치 강원도 정선군 임계면 덕암리라는 곳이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전 한 필지하고 임야 한 필지에서 전은 2051평, 그리고 임야는 4,800평 정도 됩니다.
임야는 산지관리법에 보면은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라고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이제 지목은 금방 설명드린 것처럼 전 한 필지, 임야 한 필지. 전은 생산관리지역에 들어가고 임야는 농림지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임업용 산지가 되는 거고요. 건폐율과 용적률은 20%, 80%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상수도는 아무래도 지하수를 좀 이용해야 될 것 같고요. 전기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뭐 한 150m 정도 이렇게 맨 마지막 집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전봇대가 몇 개가 필요할지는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징 보면 넓은 전과 임야, 약간 그 왼쪽 편에는 전이 비탈의 형태를 하고는 있지만 넓은 전과 임야가 있고요. 저 앞쪽으로 맑은 개울을 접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거의 골짜기의 마지막 부분에 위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골이 끄트머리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현재 컨테이너 한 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보면 이 자리는 자연인에게 추천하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매매가는 여기 전이 2,500평 정도, 2,000평 정도 되는데 평당 5만원 계산을 해서 1억, 그 다음에 임야는 평당 만원씩 계산을 해서 5천만원 정도에서 1억 5천 책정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